오늘은 저희 그 우리 와이프랑 이 박 삼 일 동안 방콕 여행을 갑니다.
네, 방콕 여행 갑니다. 근데요, 시댁이 거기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우리 신우랑 시매부님이 거기 지금 방콕에 있어가지고 저희가 지금 가는데 기대하세요. 음, 덕분. 맛있어. 비행기가 너무 좁고 별로예요. <laughs> 후졌어, 비행기가.
Oh my god.
뿅. 여러분, 우리가 도착했습니다. 짜자잔. 박사님 신나게 놀자, 오빠.
가자.
맞아.
안녕하세요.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따라따따따라따라 따따라따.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사 년 몬스터. Nice. Hello, hello. Where's my? Thank you.
Ladies first.
음, 어, 불쌍한 우리.
Poor duck.
오케이.
I'm sorry. I had to do it.
Sorry, I can do that one.
Uh, it's too much work. Yeah.
Agree, agree.
Because it's toothache right now.
Yes.
After we just chill it, and after we just uh mix with like uh, some crumb, bread crumb again, and deep fry. So chef recommend you try like uh, some uh the
나 이거 좋아해요. That's my favorite.
이게 너무 맛있어. 느글느글하니. 오늘 아닌데. 너무 너무 진짜 미친.
Happy birthday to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Happy birthday. 우와.
아니, 방콕에 그게 있네. 여보.
뭐?
방콕에 vibe가 있네.
네, 얘기했잖아.
거긴 아닌데.
Can I, can I film?
Yes, please.
Thank you.
Exhale.
오!
Yeah, and try not to force it. Don't think of anything. Play with your breath, or you can count your breath in and out, in
어.
아, 나 어떻게,
and out. Breath very slowly.
어떻게 하면 좋지?
Like if you can stay in here for like
아, 저 더러운 문신을 어떻게 해야 돼?
지우고, 어, 어디?
at least a minute, you'll feel better. It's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야, 이거 나 못하겠어.
언니 이것 좀 부탁해. 와, 잘했어, 그래도 그쵸?
yeah, it's almost a minute. It's like forty-five seconds.
어, 어, 오래 했네.
오.
아, 어, 씨발.
Yeah. Try to stand up. Don't, don't the voice in your, your head.
오케이.
Control yeah.
그냥 해, 은기야. 아니, 아니, 괜찮아. 그 정도 아니야.
It's very important to sit very still and then control your, your breath slowly.
Nice! 후! 후! 야, 이렇게 또 차고 나오지 마. 아, 빨리 나와.
이거는 백 분도 있을 수 있어.
어. 여기는 무조건 다시 올 것 같아.
너무 좋다.
그지?
어.
아주 괜찮아. 와, 푸짐하네. 어?
아니, 아니, 아니.
야채, 야채.
This uh, tequila with uh, rosella flower and uh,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an I take?
언니도 나와.
보고 있어?
어.
어디가?
목이 너무 아픈 거야.
아, 지금 와이프가 목이 너무 많이 아파서 제가 얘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 저희는 밥 먹고 어?
여기, 여기 빙수를 먹어야 된대. 여기 빙수.
여기 빙수?
어.
보자.
밀크티로 만든 빙수인가 봐.
아, 이거 무조건 먹어야 돼.
나중에 배가 불러 터질 것 같아.
그럼 여기가 보니까 괜찮네.
뭐가?
여기 아니 막 악어가 있어 여기에. 어우, 이거 어쩌라는 거야. 막 악어 고기들을 파네. 맛있는 것들이 많이 있어. 악어들이 있어.
잘하고 있네. <laughs> 잘하고 있어.
여기 막 금리 막 그 막 금문이 있어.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저기로. 아니면 어딜 정하고 가자 얘들아. 어, 와우. 어, 막 지드래곤도 있네. 지드래곤도.
오빠 머리에 하는 거 나 샀는데 요거 조금 이렇게 발 뒤꿈치에 이거 이거 핀을 어디 샀어?
야, 누나 이 정도면 누나도 가이드네. <laughs> 너무 잘하네. Thank you.
아, 감기.
우리 와이프가 완전 아파가지고 이번 여행에서 지금 말을 해야 되는데.
파스 안 들고 가도 되나 모르겠다.
안녕히 가세요.